Yes!
MS 제품 궁금해?
Sure!
자격증 따고 싶어?
Of course! 1도 모르지만 개발자가 되고 싶어? Microsoft 전문가? 야, 너도 할 수 있어!
야, 너도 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Microsoft사에서 고객분들 대상으로 Microsoft 제품군에 대한 지식을 전달드리고 있는 technical trainer 안성진입니다.
안녕하세요. Microsoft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technical trainer 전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성진님. 저희 꽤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 혹시 오늘은 저희 무슨 일로 만난 거예요?
네, 오늘은 Microsoft사의 제품을 공부할 때 허들 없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플랫폼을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 진짜 벌써 기대되는데요? 저 지금부터 놀랄 준비하면 되는 거예요?
아, 그럼요, 규리님. 혹시 MS Learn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 MSLearn. 저야 당연히 너무나 잘 알고 있는 플랫폼이지만 아직 잘 모르고 계신 안타까운 분들을 위해서 성진님이 오늘 쉽고 간단하게 딱 설명 좀 해주세요.
좋습니다. 이 MS Learn으로 말씀드리자면은 MS 제품 궁금해? 자격증 따고 싶어? 1도 모르지만 개발자가 되고 싶어? 이런 분들 계시죠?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바로 MS Learn으로 들어오세요. 하나도 몰라도 이거 하나면 다 됩니다.
잠만, 잠만. MSLearn 좋은 건 이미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긴 하지만 허풍이 좀 심하신 거 아니에요?
에이, 허풍이라니요, 규리님. 아직 몰라도 한참 모르시네요. MS 제품에 대해서 공부하고 싶어도 강의나 학원 다니긴 부담스럽고 취업 승진을 위한 자격증 취득하려고 해도 어디에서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막막하신 분들 참 많으실 텐데요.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 제가 나온 겁니다. MSLearn 사용을 하면은 Microsoft의 클라우드 제품인 Azure 뿐만 아니라 4,000개 이상의 학습 컨텐츠를 통해서 Microsoft 365, 다이나믹스 365, 그리고 파워 플랫폼 등등 여러 솔루션 분야에 대해 학습하고 실력 향상을 할 수가 있어요.
와, MSLearn의 명성은 익히 알고 있었습니다만 이렇게나 대단한 플랫폼이었다니. 그럼 도대체 어떤 플랫폼인지 어떻게 시작하면 되는지 지금 바로 소개 좀 해주세요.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소개해드리는 내용만 숙지하시면은 누구나 MSLearn 마스터가 될 수 있어요. 야, 너도 할 수 있어!
야, 너도 할 수 있어.
구독!
좋아요.
자, 이 화면을 보시면 여기가 MSLearn 사이트인데요. 상단에 있는 제품 탭을 통해서 제품군별로 학습 자료에 접근할 수가 있어요. 저희는 모든 학습 자료들을 확인해 보기 위해 모든 경로 찾아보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자료들이 어마어마하네요. 이 모든 게 성진님 머릿속에 있는 거예요?
저도 그러고 싶네요. 하지만 아무래도 그게 어려우니까 저도 MSLearn을 수시로 참고하면서 공부를 하고 있고요. 이 페이지에서는 이제 필터를 통해 관련된 학습 자료만 한눈에 뽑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Azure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와, 진짜 간편하네요. 이 자료들을 공부하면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는 거예요?
어우, 정확합니다. Microsoft에서 발급하는 인증서를 얻기 위해서 시험을 쳐야 하는데요. 그 시험을 통과할 수 있도록 컨텐츠들이 잘 짜여져 있습니다. 우선 어떤 인증서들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아무래도 인증서가 가장 중요하니까 바로 가시죠.
자, 짜잔!
와, 진짜 모든 제품 그리고 자격증에 대해서 한눈에 다 보이는데요?
그쵸? 여기를 보시면은 Azure, Microsoft 365, 그리고 다이나믹스 365, 파워 플랫폼, 마지막으로 하단에 있는 이 시큐리티까지 총 5개 분야에 대해서 Microsoft가 발급하고 있는 인증서를 한 페이지에 쫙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총 3가지의 인증서 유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role based는 특정 직군으로서의 역량을 검증하는 인증서고요. 그 하단에 있는 스페셜티, 특정 제품에 대한 전문성을 검증하기 위한 인증서입니다. 마지막으로 펀더멘탈이라고 하는 인증서는요, 해당 제품군에 대한 전반적으로 기초적인 내용을 확인하는 인증서예요.
와, 정말 누구나 도전할 수 있겠는데요? MSLearn으로 이 모든 과정을 다 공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MSLearn이죠. 자, 그럼 각각의 인증서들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이제 애저 같은 경우는 약 20개 정도의 자격증이 있고요. 그 외에도 애저 외에도 앞서 말씀드린 다른 솔루션들에 대해서까지 종합적으로 인증서를 저희가 발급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각각의 인증서들을 한번 클릭해 보면요. 네, 이런 식으로 페이지 상단에는 해당 인증서에 대한 세부 설명, 그리고 페이지 중앙에는 해당 시험을 준비하기 위한 MSLearn 자료 모음이 하나의 컬렉션 형태로 존재합니다. 여기에 있는 자료들을 순차적으로 공부를 하시면서 자격증 준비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정말 쉽죠?
오, 그렇군요. 취업 준비, 이직 준비하시면서 자격증 공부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이 복잡한 세상에 MSLearn 하나만 있으면 되겠네요. 근데 여기서 잠깐! 제가 이 좋은 정보들을 보니까 도저히 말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자격증 취득을 위한 저만의 히든카드가 하나 더 있는데 혹시 관심 있으세요?
어떤 거죠?
Microsoft사에서 제공하고 있는 온라인 강의인 Virtual Training Day라는 건데요. 혹시 성진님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그건 어떤 거예요?
이런 성진씨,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시다니. 이거야말로 Microsoft사의 최종 병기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일단 규리님의 분량을 위해서 그렇다고 해두죠.
네, 배려 참 감사합니다. Virtual Training Day는 바로 MS Learn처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 강의인데요. 시험 또한 무료로 응시할 수 있게 일부 교육에 한해서는 바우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MVTD를 이용하는 방법이 궁금하시면 제 2편을 봐주세요. Microsoft 전문가, 야, 너도 할 수 있어!
야, 너도 할 수 있어.